안녕하세요. 헤어컬러스킬업 완전이해하기, 오늘은 백일 페이지 탈색과 lift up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요. 어, 그 중에서 첫 번째 톤업과 산화제 농도라는 내용을 제가 서술을 했습니다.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기 보시면 이런 그래프 표가 있어요. 이 표가 있는데 이 표는 어떤 의미에서 만들었냐면 일 제와 이 제의 농도의 차이에 따라서 혼합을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톤업이 된다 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표를 만들었고요. 나름 치밀하게 계산을 해서 이거를 실기로 옮겨서 정말 신기하게 이 결과물을 만들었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요즘 같으면 사실 이 내용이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워낙에 탈색하는 거나 이제 밝게 하는 톤업력들이 너무 이제 기술들이 많이 향상이 돼서 조금 현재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, 제가 그때 이 제, 이 표를 만들 때 나름 약에, 약을 혼합했을 때 그 농도라든가 이런 방법이 요즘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도 이 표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에 저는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위쪽으로 가면은 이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고요. 여기 어떤 식으로 제가 이거를 만들었는지 서술했는데요. 지금 보여지는 차트는 일곱 가지 농도별 산화제와 열 가지 명도별 염모제, 탈색약을 각각 혼합하여 사용했을 때 얼마나 톤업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차트이며, 이론과 실기를 적절히 계산하여 시술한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며, 시술 전 모발은 동양인 흑모, 그러니까 우리 자연 모발에다가 시술을 했다는 내용이에요. 그리고 사용하여 얻어진 결과를 표현해 주었다. 가장 기본적인 결과물이며 사람 모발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톤업 시술 시 참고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. 예, 참고용으로 사용을 하라는 얘기고요. 요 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할게요. 나름 이 책을 보신 분들 중에서 이 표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신 분들이 좀 있었어요. 그때는 일일이 찾아가서 이렇게 설명을 하기가 힘들었었는데, 어, 이렇게 영상으로 이제라도 설명을 해드려서 좀 마음이 좀 놓이고요. 설명을 좀 잘 해볼게요.
자, 이 표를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산화제, 염모제라고 되어 있죠. 요것은 어떤 의미를, 어떤 의미를 얘기하냐면, 염모제는 보시면 탈색제, 탈색약 플러스 엘티에이치 영영 번을 말하는 거고요. 엘티에이치 십삼 번, 십이 번, 십일 번, 십 번, 구 번, 팔 번, 칠 번의 염모제와 탈색약을 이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을 했다는 것이고요. 산화제는 일 점 오 퍼센트, 이 퍼센트, 삼 퍼센트, 사 점 오 퍼센트, 육 퍼센트, 구 퍼센트, 십이 퍼센트. 지금 현재나 그때나 우리나라에 수입이 되지 않는, 어떻게 보면 사용을 하면 안 되는 이 산화제까지 사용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표를 한번 해석을 해드릴게요. 맨 위에 탈색약이 있죠. 이 탈색약과 일 점 오 퍼센트, 즉 볼륨으로 따지면 오 볼륨인데요. 이 탈색약과 일 점 오 퍼센트를 혼합을 해서 자연모에 염색을 한다. 그러면은 사 레벨이 톤업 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은 이 퍼센트짜리 있죠. 탈색약과 산화제 이 퍼센트를 혼합하면 사 점 오 레벨 up된다. 자, 요거는 굉장히 미세한 차이라서 저도 이거 사진으로 찍기가 되게 힘들었었는데, 음, 되게 미세한 차이예요. 일 점 오 퍼센트랑 이 퍼센트랑 혼합을 했을 때 큰 차이는 없는데 영 점 오 레벨의 그 톤업 효과를 본다는 거죠. 그래서 일 점 오 퍼센트랑 이 퍼센트랑 실제로 사용하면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런데 옆으로 넘어가서 이 삼 퍼센트 십 볼륨짜리를 사용을 하면 오 점 오 레벨 up이 됩니다. 거의 일에서 이 레벨 정도 더 up이 되는 거예요. 즉 산화제의 산화력에 따라 이 탈색이 조금 더 된다라는 이런 의미, 또 그런 증거가 이때 제가 이 테스트를 통해서 확실히 이걸 깨달았었고요. 그리고 사 점 오 퍼센트, 사 점 오 퍼센트라는 거는 이때 사 점 오 퍼센트라는 제품이 그때 없었어요. 그래서 육 퍼센트랑 삼 퍼센트랑 혼합을 해서 사 점 오 퍼센트를 만들었었어요. 그래서 뭐 이십 볼륨, 십 볼륨이면 한 십오 볼륨 정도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사 점 오 볼륨짜리를 사용을 해서 탈색약과 혼합을 했더니 칠 레벨까지 up이 됐다. 그러니까 자연모 사 레벨에서 칠 레벨이면 십일 레벨 정도까지 올라갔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염색약 가장 밝은 약으로 산화제 육 퍼센트와 혼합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결과물을 이 탈색약과 사 점 오 퍼센트를 사용을 하면 비슷하게 얻는다는 그런 해석이 되는 거죠. 그리고 탈색약과 육 퍼센트를 썼더니 팔 점 오 레벨 up됐다. 즉 십이 점 오 레벨까지 up이 됐는데, 약간 여기 모순이 있는 게 이게 이 내용을 만들었을 때가 이천십일 년이었어요. 이천십일 년에 그때 제가 약간 고지식한 게 있어서 모발이 손상되면 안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굉장히 심했, 심했을 때라서, 그래서 탈색약을 조제할 때는 이 저울을 되게 의심을 했었어요. 그러니까 저울을 신뢰를 하지 않고 내 감각을 통해서 적당히 묽었을 때가 안전하다. 그리고 삼십 분 이상 방치를 하면 손상이 된다. 손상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삼십 분 이상 방치를 하지도 않았어요. 열 처리도 하지도 않았고 wrapping도 하지도 않았어요. 자연스럽게 삼십 분이 흘러가면은 바로 감고 다시 그 다음 탈색 작업을 했을 때 했었습니다. 그렇게 고지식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탈색약과 육 퍼센트로 혼합하면은 충분히 십오 레벨까지도 충분히 톤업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때는 그러지 않았습니다. 어쨌든 어, 자연스럽게 아무 특별한 시술을 하지 않고 탈색약이 약간 묽을 정도, 한 삼 대 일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산화제가 좀 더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묽은 상태였죠. 그래서 탈색약과 육 퍼센트를 삼 대 일 비율로 했을 때는 팔 점 오 레벨 정도 올라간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니까 요즘과 약간 모순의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탈색약과 우리 구 퍼센트 삼십 볼륨짜리죠. 이 구 퍼센트 사용했을 때는 십 점 오 레벨 up된다. 즉 유멜라닌은 완벽하게 지우는 정도까지는 가능하다, 한 번에. 그리고 wrapping 없이 열처리 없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얘기고요. 그리고 물론 wrapping을 하고 산화제 비율을 좀 줄이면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갑니다. 예, 제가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이 모든 작업은 산화제, 예, 산화제 비율이 굉장히 높고, 그리고 열처리 wrapping을 일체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방치 시간 딱 삼십 분 더 썼습니다. 예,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이 퍼센트, 즉 사십 볼륨짜리인데요. 이 사십 볼륨짜리는 그냥 손으로만 잠깐만 줘도 손이 금방 따가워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수입도 안 되고 있고요. 그런데 제가 이제 근무했던 외국인 샵에서 조금 얻어와 갖고 요 작업을 했었어요. 그래서 탈색약과 십이 퍼센트를 혼합을 해서 삼십 분 자연 방치하면 십이 점 오 레벨, 즉 십육 점 오 레벨까지 톤업이 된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만큼 이 산화제의 힘이 엄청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
여기 내용을 잠깐 보시면 이제 과산화수소의 힘이 필요하다. 못하네요. 하단데 한다로 되어 있네요. 힘이 필요하다. 그만큼 과산화수소의 농도에 따라서 이 결과물이 확연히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과산화수소를 어떤 거를 사용을 했냐에 따라서 정말 중요하다고, 톤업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고 저는 믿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밑을 보시게 되면은 요거 조금 재밌는 건데, 탈색약 플러스 엘티에이치. 이때 제가 탈색을 뭐 어떤 손님이 계셨을 때 탈색을 뭐 두세 번 정도 해야 된다 그러면 처음 탈색은 무조건 엘티에이치라는 이 크림 타입의 그 염색약, 그러니까 크림 염색약 타입의 이 탈색제를 꼭 혼합을 했었어요. 또 오십 대 오 대 오로. 왜냐면 이 탈색 파우더, 이 가루잖아요. 가루인데 이게 모발을 발렸을 때 크림처럼 부드럽고 고르게 잘 발라, 발라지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첫 번째 탈색이 얼룩이 되면 계속 얼룩이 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첫 탈색 때 얼룩을 지지 않기 위해서 이 엘티에이치라는 것을 꼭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서 꼭 반을 혼합을 해서 첫 번째 탈색은 이렇게 얼룩 없이 가볍게 밝게 했던 작업을 했습니다. 물론 지금에 비하면 똑똑하지 못한 행동인데 이때는 제 딴에는 그랬습니다. 그래서 탈색약과 엘티에이치를 반반 혼합을 했을 때 이 반반 혼합 탈색약 엘티에이치에 혼합한 것과 일 점 오 일 점 오 퍼센트, 이 퍼센트, 삼 퍼센트짜리하고 혼합을 했을 때 결과물이 이렇게 다르다. 그런데 위쪽 탈색약과 탈색약만 사용했던 경우와는 약간 차이가 있죠. 한 영 점 오 레벨 정도 차이가 있는데 그만큼 탈색약에 엘티에이치라는 염색약을 혼합을 해도 톤업은 어느 정도는 잘 됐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탈색을 한 두세 번 정도 하기로 마음 먹었을 때는 처음에는 무조건 이 크림 타입의 이 엘티에이치를 항상 섞어 썼었습니다. 물론 지금은 그렇게 하진 않지만 어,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 해도 아마 이렇게 사용을 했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엘티에이치 단독으로 이제 사용을 한 건데요. 엘티에이치 단독으로 사용을 하면은 이제 육 퍼센트와 혼합을 했다. 만약에 육 퍼센트와 엘티에이치 리프트업 염모제를 단독으로 혼합을 했다 그러면은 칠 점 오 레벨까지 톤업 된다는 얘기예요. 즉 십일 점 오 레벨. 그러니까 아주 좀 밝은 갈색의 갈색까지 된다는 얘기죠. 우리가 평상시에도 이렇게 밝은 염색약을 사용을 하면 이렇게 중명도에서 좀 밝은 명도까지 톤업이 되는 거는 다 아실 거예요.
그리고 구 퍼센트와 사용을 하게 되면은 두 단계 뛰어넘은 구 점 오 레벨까지 톤업이 된다. 자, 그런데 이때는 이 제가 먼저 계산을 하고 나서 이것을 현실로 이렇게 실, 실기를 했을 때 이게 정확히 저-, 결과물이 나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, 약 바를 때도 굉장히 조심조심, 그리고 웬만하면은 참 고르게 약을 다 발라서 이 결과물을 얻었고 사진을 찍었었는데, 이게 또 사람 모질이라든가 그리고 모발 그 시술 이력이라든가 그리고 그 미용실 환경에 따라서 약간씩은 차이가 있을 겁니다. 어쨌든 그리고 엘티에이치와 십이 퍼센트 사십 볼륨을 혼합을 했을 때는 십일 점 오 레벨까지 올라간다. 그러니까 산화제가 높으면 염색약을 사용을 하더라도 최대한 많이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십일 점 오 레벨이면 자연모에서 십일 점 오를 더하면 십오 점 오죠. 거의 그러니까 탈색 잘 된 머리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물론 이것도 현장에서 조금씩 결과물이 다를 수도 있고요.